세안할 때는 찬물, 더운 물?
미지근한 물.
때는 민다, 안 민다?
안 민다. 생각보다 여러분의 각질층은 굉장히 소중합니다. 이게 그냥 때가 아니라 피부의 항상성에 도움을 주는 어떤 단백질이라든지 세균총을 조절하는 물질들이라든지 또 피부의 보습인자라든지 이런 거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과도하게 다 벗겨내게 되면 피부를 건조하고 건강하지 않게 만드는 영향을 줍니다.
피부가 건조할 때는 미스트? 크림?
크림. 미스트는 기본적으로 수분을 잡아두는 능력이 거의 없다고 보셔도 돼요.
피부가 좋아지고 싶어요. 미백 시술? 화이트 태닝?
미백 시술. 피부를 어떤 태닝이라든지 변화를 주는 게 아니라 태닝하고는 전혀 반대의 기능을 갖고 있는 파장을 가지고서 이제 원래의 피부 색깔로 좀 돌아가는데 도움을 주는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피부 타입은 나이가 들면서 바뀐다? 안 바뀐다?
바뀐다. 기본적으로 저를 예를 들자면 저는 어렸을 때는 지성 피부였다가 지금은 완전 복합성 피부고 조금 있으면 건성 피부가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유전적이거나 환경적인 영향에 의해서 피부 타입은 바뀝니다.
잠을 자면 피부가 좋아진다? 기분 탓이다?
굉장히 좋아진다. 기본적으로 수면 시간은 인간에게 모든 장기가 회복할 시간을 주는 거예요. 피부도 다르지 않습니다.
자, 피부약은 많이 쓰면 내성이 생긴다? 안 생긴다?
이건 세모. 왜냐하면은 내성이 생기는 성분들이 따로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항생제 같은 경우는 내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른 성분들은 내성이 생긴다기보다는 그냥 자기가 그 병이 좀 더 병세가 나빠진 거예요. 항생제 같은 경우는 일단 내성이 생긴 게 확인이 되면은 다른 약으로 교체를 하는 게 원칙이 되죠.
자, 다음 중에서 피부를 좋아지게 만드는 것은 1번 하루에 물 2리터 마시기, 2번 하루에 마스크팩 한번 하기.
당연히 1일 1 마스크팩입니다. 여러분이 물을 많이 아무리 마셔도 여러분의 몸은 기본적으로 항상성 조절을 할 거기 때문에 괜히 물을 너무 많이 마시는 것은 특별하게 피부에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자, 피부 나이는 어려질 수 있다? 아니면 없다?
있다. 기본적으로 피부 나이를 어려 보이게 할 수는 있어요.
동안의 얼굴 같은 경우는 얼굴의 이제 어떤 중심이, 예를 들어서 빛을 받았을 때 블러셔를 사용하게 되면 하이라이트가 어디에 있느냐 이동을 하기 때문에 나이가 들게 되면 그거를 어떤 볼륨을 대체해주는 필러라든지 이런 시술을 해가지고 그쪽으로 옮겨줘서 어리게 보이게 만든다든가, 또 텍스처라는 것들은 여러 가지 레이저라든지 이런 좋아지게 만드는.
시술이나 방법이 너무나 많이 있죠.
아토피, 지루성 피부염, 한포진, 만성습진들 완치 가능? 아니면 불가능?
완치는 불가능할 거예요. 근데 관리는 완전 또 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생기기 시작했을 때 즉각적으로 대응을 잘 하면은 나는 이 병을 갖고 있지만 불편은 하지 않아, 이런 정도로 차이를 바꿀 수 있어요.
자, 피부 시술 한 번 받으면 계속 받아야 된다? 아니다.
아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그 피부 시술은 하면 하면은 계속 받아야 되겠다라는 것은 그냥 그 시술을 받았을 때 효과를 여러분이 계속 원하기 때문에 계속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이지 누구도 그걸 강요하지는 않습니다. 자기가 피부가 변하는 거에 따라서 수요에 따라서 또 필요성에 따라서 필요한 걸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안 하면, 필요가 없으면 안 하면 돼요.
자, 색소가 침착됐어요. 미백 기능성 화장품으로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조금? 미백 기능성 화장품은 기본적으로 얼굴 전체의 톤을 밝게 하는데 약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어떤 특정한 위치 또는 이제 한 부분만 검해지는 것을 좋아지게 만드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자, 탈모도 자외선의 영향을 받는다. 아니면 안 받는다.
아주 극히 일부에서 받을 수도 있다. 그런데 대부분의 남성형 탈모 대머리에서는 거의 영향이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아이크림은 주름을 없애준다? 아니면 현상 유지 눈속임이다.
현상 유지다. 일시적으로 가려주는 역할은 해줄 수 있다. 피부의 탄력을 유지시켜주거나 돌려놓는 데는 부족하다.
자, 일반 화장품, 기능성 화장품. 3, 2, 1.
기능성 화장품. 하지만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해도 너무 큰 기대는 갖지 마세요.
자, 여드름은 압출이 답이다? 노답이다?
경우에 따라 답이다. 왜냐하면 압출을 제대로 해야 되는 곳에 하면 좋은데 대부분 제대로 잘 못하세요. 제대로 압출을 하게 되면은 그게 곰고 화농성으로 변하는 걸 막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데, 문제는 깊은 곳에 있기 때문에 그냥 눌러가지고 짜게 되면은 만약에 안 나오면 표면에서 상처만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은 색소 침착도 생길 수 있고 오히려 다른 균이 들어가가지고 또 망가질 수 있어서 잘못할 거면 안 하는 일만 못하다. 그런 경우에는 안전하게 약만 바르는 게 낫다.
자, 다음 중 피부에 더 안 좋은 것은 1번 히터 바람, 2번 에어컨 바람.
둘 다. 기본적으로 건조한 바람이 좋지 않습니다.
피부색은 유전이다? 아니다.
피부색은 유전이다. 그런데 피부가 얼룩덜룩해지는 것은 후천적인 영향, 피부의 원래 색깔은 유전적인 경향. 오늘 여러분의 궁금증을 많이 풀어드리려고 노력했습니다. 어떻게 만족하셨나요? 여러분 인터넷에 많은 정보들이 있고 정확한 것, 부정확한 것, 그리고 또 애매한 것 여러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댓글로 남겨주시게 되면 앞으로도 정확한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댓글과 좋아요, 구독은 힘이 됩니다. 금방 다시 올 거야.